한국 서버를 하면은 아, 한국 서버 너무 힘들어요, 트롤이 너무 많아요, 일본 서버 너무 부럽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어떤 분들은 개폭격 일본 서버 가서 꿀 빨고 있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각자 생각하기 나름이라서 결국에는 쌤쌤이 똑같다. 아니, 첫판에 카구라 하겠다는 거는 5연승 이어가겠다는 거 아니에요. 나 지금 그냥 막 한 거 같지만 내 지금 내 연승 신경 쓰면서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카이 탱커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데? 이거 아카이 탱커잖아. 이렇게 되면 아카이가 정글이네? 그럼 뭐야? 아, 에디스가 탱가도 되지? 뭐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 갑니다. 4연승 중이고요. 그냥 승리가 아니에요. 5연승 도전하는 승리입니다. 바로 갑니다. 아, 근데 이거 어젠가 엊그저께부터 라일리아가 진짜 좀 자주 나오네?
To win is to bloom.
이게 원래 저렇게 자주 나오는 애들을 의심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자꾸 이거 이 스킬을 어디서 쓰는 거냐?
I must stop them before they go too far.
아, 이거나 먹어 임마. 야, 저렇게 해가지고 미니언을 한 방에 먹는 거. 좋아요. 야, 근데 어쩌냐? 나도 금방 먹었는데 빠르게 밀고 저기 합류해가지고 다 패버린다. 딱 그 마인드인가 보네.
For sunlight out of the darkness.
근데 우리 알로살로도 지리게 합류해가지고, 잠깐만, 이거 합류해서 우리 그냥 다른 거 같은데? 요렇게 들어가서 스턴 건 걸면 되잖아. 그리고 잠깐만, 그리고 지나갈게요. 도테센스 값샷. 이걸 들어와? 아이, 도테나 먹어 임마. 그렇지. 걸어가면서 스턴. 아, 급했어요.
As long as the sun still shines.
아카이가 3kill 먹었네. 아, 살짝 꼬였네. 어우, quadra kill? 아카이 quadra kill하고 시작합니다. 와, 이거 돈 차이 나는 거 봐봐.
All of these souls must be undone.
와, 레벨 차이 돈 차이 너무 많이 난다. 맞죠? 손해봤네 결국엔. 아, 근데 우리 리쿠시아 근데 리쿠시아가 좀 애매한 게, 이거 저쪽에 알파에다가 아카이가 그 미친 달려들기 한단 말이에요. 나이스! 그 와중에 1kill 먹었어.
Another unfortunate soul.
그 미친 달려들기 아시죠? 아카이 그냥 궁 쓰고 달려들고 알파 궁 쓰고 달려들고 이러면은 냉정하게 쟤 누구야? 익시아 입장에서는 궁 쓰는 거 좀 뭐야? 좀 불편할 수 있거든요? 아니 근데 뭐 내 사정 아니니까 뭐 딱히 상관은 없는데. 저걸 집을 안 간다고? 미드가 안 보이는데 그걸 포탑을 계속 밀고 있다고?
Bloom now!
왜? 왜? 지나가면서 도테나 갈길게. 우산 날라간다 이 자식아.
Too late to repent.
너네 여기서 거북이 놓치면은 타격 좀 있다.
Petals unfold, perfume lost, and here I finally rise and bloom.
카고라 크고 있어요. 나중에 가면 못 말려요 이거. 사냥만 써. 아,
They must be led back where they belong.
공을 갈겨버리네? 툭한데? 평타 한 대 70 깎여. 너무 top에 가고 싶게 만들어요. 맞죠? 에? 너무 너를 괴롭히고 싶게 만들어.
Suits me.
<laughs> 죽으면 안 됩니다. 나 종결이에요. 나 그냥 카구라 아닙니다. 이제 종결 카구라예요. 나는 1death를 하는 순간 우리 팀 전체적으로 3death 이상 한다는 마음가짐으로 갑니다. 한번 간다. 한번 날뛸 만화 정도는 되니까. 괜찮아. 모스코프 크는 건 나쁘지 않아. 어차피 나한테 원콤 나니까. 오, stun gun 센스. 그렇지. 어디서 궁극기 쓸라 그래? 없었구나. 뭐야 저거. 얘 궁 뺐는데 저거? 뭐야? 내가 지금 도태가 있거든요? 나 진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이거 먹어도 캐캐 먹으면 케이득인데. 아, nice. 저쪽 팀은 그게 안 돼. 카구라는 원딜 끊어먹기 전문 마법사잖아요. 근데 냉정하게 라일리아는 그게 힘들어.
Too many lost souls out there.
그러니까 우리 팀 원딜이 잘 크면 좋아. 근데 저쪽 팀 원딜은 잘 커봤자 나한테 한 방이야.
I struggled through all the darkness and dirt to purify the world.
Top 그냥 걔 억가로 안 되나 어떡해? 그냥 녹는데?
Bloom now!
녹아 임마. 그렇지. 뭐야 이거. 앙하고 빠져나오는데. 궁이나 써 그냥. 가토가차가 먼저 궁 썼는데 섹시노바 맞고 궁 쓰기 전에 죽어. <laughs>
Unclean.
느낌 so good입니다. 잠깐만. 잠깐만. 댕강댕강 탈출이야. 그만하지. 궁 돌아오면 패줄게. 진짜 궁 돌아오면 개 패줄게. 아, 체력 부족인데.
Poor soul.
아, 지금 돈 잘 모으고 있어요. 너무 잘 크고 있어요. 베스트입니다. 이게 원래 다이로스가 근접 챔피언 상대로 센 건 맞는데 이게 아까 초반에 성장 차이 벌어진 것도 그렇고 게다가 알파잖아요.
Life is so perilous a journey that people get lost on it easily.
알파는 원래 또 세거든요, 얘가. 쟤네 둘은 뭐야, 다이로스가 이스가 강화 이스가 들어가냐 아니면 알파 피읍이 지대로 들어가냐, 딱 그런 싸움이라서.
Bloom now!
쟤네 합류가 너무 무섭다. 야, 근데 넌 무슨 아이스크림 있냐?
Has been destroyed.
라이스크림도 그렇게 안 녹을 듯. 아이, 양하고 탈출하는데 안 되는 거 알잖아.
Our turret has
아, 이거 배에 힘 좀 꽉 넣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모스코바가 너무 컸는데?
무리한다 저거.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저 종결 아니야 지금?
Shut down.
그렇지. 저거 그냥 종결을 주고 앉아있네. 나 지금 번지거든요? 요때 기다렸어 이 자식아. 아, 복수 센스 너무 얄미워. 너무 도악질 나와. 너 그러다가 내 도태 센스 맞고 죽는다.
Enemy has slain the turtle.
아, 지금부터 라일리아는 만날 때마다 그냥 궁 있다고 보면 돼가지고. 아, 얄밉네.
Trust me.
저쪽 저러고 또 궁 쓰고 튈 거 아니야. 궁을 안 써? 그거 기다렸지롱. <laughs> 바로 메르가나 길까지. 아이, 미치겠네. 더더욱 죽으면 안 됩니다. 이제는 죽으면 5kill 뭐야, 5kill 제압이에요.
Too many lost souls out there. Killing spree!
알로살로 또 쭉쭉 올라왔네. 아니 근데 전체적인 돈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 그리고 도착할 때쯤에 나 궁 생겨 이제.
Shut down!
아, 못 갔네. 도와주자. 이쪽으로 빠지고. 에이, 3인궁 딱 깔겨버리면 어쩔 건데. 앙 라테 센스 있다 했지 내가. 그렇지. 야, 얘 옷 뺏겨버려. 방어력 0으로 만들어버려. 방어 0으로 만들어버려. 그렇지. 엉스턴 센스. 잠깐 왜 안 죽냐 얘? 쟤 못 죽이는 거야?
Our turret is
성장 차이가 너무 큰가? 다이로스 이 스킬 패치 먹었어요? 원래 이 스킬 갈기면은 방어력 0 돼야 되는데 애초에 방어력이 5천만이라서 거기서 깎여봤자 2천만이라는 건가?
Purifying. Bloom now.
궁 쓰기 전에! 아이 깜짝. 야, 얘 잡으면 돼. 뭐야, 못 잡아? 아, 내 궁을 너무 남발하나?
The world is a big garden, and every soul is a bud.
아, 지금 근데 뭐 말을 하는데 발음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아까 전에 순두부찌개 먹다가 입천장 다 돼가지고 미쳐버리겠네.
Enemy has slain Lord.
아, 말할 때마다 이거 따가워 죽겠네. 오늘 안에 승신이요? 아, 근데 뭐 가능은 할 것 같은데 귀찮아가지고.
Ally has been slain. Well played. Our turret is under attack. Bloom now. Trust me.
아, 무리였다. 아, 이고 싸움이었다.
Enemy legendary! Oh.
용기 부족이다.
Bloom now. Akubyo Taisan.
You have slain an enemy.
아, 이제 내가 먹을게. 아, 내가 원래 잡기로 했던 애잖아. 아, 어차피 도대는 금방 돌아오니까 미안하다. 신앙하기가 힘들어졌어요. 근데 그게 매 시즌마다 계속 느껴질 거예요.
I must stop them before they go too far.
왜냐면 항상 시즌 초반마다 괴물들 만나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또 근성으로 버티면 다 되거든요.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자, 근성의 힘을 믿으세요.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Trust me!
아, 이게 불안한데? 아, 이게 다 몰려올 것 같냐? 아, 불안한데? 아, 이럴 것 같더라. 앙하고 빠져나가 이 자식아. 어? 앙하고 앙하고 락스이쿠 한다고. 그리고 널 노릴 거야. 널 노릴 거야. 너희를 노릴 거야. 너희를 노릴 거야. 갑샷.
Initiate retreat.
아, 큰일났다 이거.
Bloom now!
아!
Slain. Legendary. Your team turret.
아, 왜 자꾸 욕심내지? 근데 모래는 한중일 중에 누가 제일 잘하나요? 그냥 제일 잘하는 사람이 있는 팀이 제일 잘합니다.
Destroyed. Our turret is under attack. Our turret has been
어! 궁 쓰기 전에!
under attack. Ally has been slain.
더럽게 까다롭구만.
Enemy turret has been destroyed.
일본 애들은 그래도 보면 초보라도 매뉴얼을 보고 오는 듯해요. 마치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는 안 하는 듯하는 듯한 가 아니에요. 이게 뭔 차이인 줄 아세요?
Bloom now! You have slain Another unfortunate soul.
이게 되게 웃긴 게, 잠시만요. 얘 좀 패고요. 아, 이게 웃긴 게
Enemy has been slain.
한국 서버를 하면은 아, 한국 서버 너무 힘들어요. 트롤이 너무 많아요. 일본 서버 너무 부럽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어떤 분들은 개폭격 일본 서버 가서 꿀 빨고 있네 이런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각자 생각하기 나름이라서 그냥 결국에는 쌤쌤이 똑같다. 그냥 똑같아요. 별 차이 없어요.
Petals and foliage, perfume wafts, and heroes finally rise and bloom.
실제로 저도 점수도 그냥 딱 맨날 50점에서 60점 사이 머무르잖아요. 한국 서버에서도 딱 50, 60 사이였고 일본 서버에서도 50, 60 사이 그냥 똑같아요.
Our inhibitor turret is under attack.
별 차이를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양쪽 서버 다 하는 입장에서
Life is so perilous a journey that people get lost on it easily.
누군가는 국뽕에 취해 있고 누군가는 자기를 변호하기 바쁘고 딱 그 차이예요. 그럼 막 거기서 이제 아니에요 폭격님 자세히 보면 이렇고 이렇고 이렇게 있어요. 근데 너무 자세히 봐야 돼. 그냥 전체적인 거 보면 결국 똑같아요.
Bloom now!
앙하고 밀어버려. 잠깐만. 야, 내가 열받아갖고 내가 도태로 저거 빼버렸어.
우리 싸움 잘하는데? 당신들은 투신입니까? 그 차이가 있죠. 밴 픽의 차이가 많죠.
Our base is under attack.
막 어디서는 밴되는 게 어디서는 막 ban 안 되고 막 그런 거. 일단은 그런 게 꿀을 많이 빨죠.
To repent.
만약에 이제 ping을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한국에서 펜니 잘하는 사람이 일본 서버 보면 다 씻고 다니죠. 일본 서버에서 일단 펜니가 ban이 안 되니까. 그거는 좀 차이가 크죠.
The
아, 근데 저는 이 미세한 ping 차이 때문에 고생도 못하겠어요, 진짜. 잠시만요. <laughs> 곧 죽어도 kill은 빨아먹습니다.
Another unfortunate soul.
근데 외국 서버 하면은 시비 걸어도 못 알아들어서 멘탈은 더 낫긴 한 듯. 제가 그 맛에 합니다. 팀이 아무리 싸우든 그 팀이 나한테 뭐라 하든 못 알아먹습니다.
Petals unfold, perfume lost, and here I finally rise and bloom.
대신 치명적인 단점이라고 하면은 눈치껏 알아본다는 거 하다 보면은 그게 터 나와요. 사람이 눈치가 생겨가지고 이 타이밍쯤 되면 나한테 욕할 것 같은데 그때 딱 채팅이 나오잖아요. 100%예요. 그 와중에 마법 목걸이 때문에 템을 못 사고 있었네요.
They must be led back where they belong.
와, 미쳤다. 아니 2,000원을 세이브하고 있었네. 씨. 아니 4,000원 세이브하고 있었나? 와, 핸디캡 지리게 하고 있었네 그냥. 봉인해제인데?
I struggled through all the darkness and dirt to purify the world.
폭조디아 갑니다. 서버는 해킹 감소하고 바꿔야 돼요. 그래서 전 방송 때 안 알려드려요.
Unclean now!
아, 괜찮아요. 아, 이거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는데 왜 자꾸 욕심을 내지? 아, 이럴 때 보면 불멸이 참 진짜 너무 역겨워. 내가 불멸 들면은 불멸 쓰자마자 죽어가지고 나 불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근데 이럴 때 보면은 참 불멸이 좋아. 다 같이 뭉쳐있을 때 상대방이 스킬 쓰기가 까다롭네.
Your team destroyed. Initiate retreat.
아, 근데 불멸 자체가 너무 똥 옵션이어가지고 저는
You have slain an enemy.
솔직히 저거 방어력이 신발보다 못한 방어력이잖아요. 아, 난 근데 그 편견이 너무 심해가지고.
Your base is under attack. You have slain an enemy. Double kill.
최선을 다했다.
백사님 구독 감사합니다.
막을 만큼 막은 것 같다. 미안하다. 여기까지인가 보다. 야, 이거 내가 돈을 세이브한 게 좀 큰 것 같다. 아.